안녕하십니까. 소선암 자연발생유원지 캠핑장을 찾아주신 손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부로 화장실이 오픈이 되어 이제 문을 열고 샤워실도 문을 열고 있습니다. 평일은 샤워실은 5시부터 8시 반, 토요일, 일요일은 9시부터 저녁 8시 반까지 운영을 하오니 참고 바라며, 특히 주의사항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리수거 잘 해주시고 깨끗이 이렇게 서로가 협조를 합시다. 그리고 어제도 오전에 비가 간간히 오는 바람에 손님이 많이 없었는데 오후부터 많이 와서 지금 거의 뭐 캠핑장이 한 80% 찬 그런 상태입니다. 아름다운 소선암 캠핑장 손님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잘 분리수거라든지 담배꽁초 잘 버려주시고 깨끗하게 그렇게 사용해 주시면 일하는 저로서 보람을 느끼고 관리하는 입장에 재미를 느끼며 또한 깨끗이 갖고 캠핑장을 여러분께 누구나 공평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비어 있고 저 끝에 <clears throat> 거기 몇 군데 비어 있고 거의 다 찬 그런 상태입니다. 자, 소선암 자연발생유원지 오늘도 주말에 아름다운 힐링을 하시기, 예, 안녕하십니까 바라며 아름다운 충북 단양에서 마음껏 즐기고 한 보따리의 추억을 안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좋은 추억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상 끝.